자, 오늘의 성경 말씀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혜가 꼭 필요합니다. 학생들에게는 공부할 때 지혜가 필요하고요. 어른들에게는 수많은 선택과 결정 앞에서 지혜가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하나님은 인색하지 않으시고 풍성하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부족을요, 하나님은 책망하지 않으시고 기꺼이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 구하면 주신다는 거예요. 이 기도의 응답이 분명히 약속된 말씀입니다. 솔로몬도 지혜를 달라고 했더니 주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그 다음 뭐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어떻게 주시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 다음에 그리하면 주시리라. 자, 마지막입니다. 너희 중에 뭐죠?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네. 자, 정말 이제 잘 외웠는지 가보겠습니다. 뭐죠? 처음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해서 지혜를 꼭 하나님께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